안녕하세요. 고전게임을 사랑하는 고전게임돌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오락실에 있었던 게임이죠. 슬램덩크를 해보려고 하네요. 자, 오프닝 화면이 굉장히 멋있죠. 이 농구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게임 오락실에서 다 했습니다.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고 오랫동안 장수한 게임 중에 하나였네요. 자, 그럼 시작을 해보죠. 슈퍼 슬램덩크. 자, 팀은 우리가 아는 북상, 능남, 상양, 해남 이런 식으로 총 4개 팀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북산으로 해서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게임을 할 때 스타일이 두 개가 있었죠. 저는 석점슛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플레이 유저였습니다. 그래서 북산 같은 경우에는 석점슛을 쏠 수 있는 캐릭터가 서태웅하고 정대만 두 명이 있죠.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서태웅하고 정대만 둘 다 석점을 거의 프로 이상을 넣었었는데 지금은 서태웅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제 서태웅하고 정대만하고 석점슛 쏘는 타이밍이 틀립니다. 그래서 좀 잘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좀 노하우가 공중에 갔을 때, 최고 정점에 갔을 때 몸이 반짝입니다. 그때 슛을 쏘면은 거의 100% 들어가니까 그거 잘 이용하면 되는데, 정대만 같은 경우에는 그걸 보고 눌러도 들어가는데 서태웅은 이제 좀 보고 누르면은 좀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감각적으로 해야 되는데 옛날처럼 그 감이 안 살아나더라고요. 덩크슛. 자, 좋죠. 자, 능남은 윤대협이 좀 독보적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있는 사람 중에서 윤대협 잘하는 사람 걸리면은 굉장히 힘들죠. 예. 슛하면서 더블 크런치죠. 더블 크러치 잘하는 사람한테 걸리면은 진짜 힘들었는데, 자, 역시 서태웅 안 들어가네. 아이고, 자, 이제 안 돼요, 잘. <laughs> 옛날에는 저런 거 하나도 안 놓치고 다 넣었는데, 지금 좀 힘들기는 하네요. 그리고 게임이 이 30초 룰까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농구의 규칙에 좀 잘 맞게끔 됐는데, 나머지 것들은 없어요. 라인오버라든지 이런 것들은 특별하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오락실 게임에 잘 맞게끔 재미있게 나온 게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블로킹! 아이고, 안 됐네요. 자, 저의 소중한 100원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석점슛에 이 게임 할 때 올인을 했었습니다. <laughs> 그쵸. 왜냐면은 시간을 최대한 끌다가 석점슛 한 두 번 넣으면은 6점 정도 되고, 상대방은 이제 석점으로 안 넣고 2점으로 하면 4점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게임을 많이 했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. 초반은 그래도 좀 쉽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랑 게임할 때 초반에 석점슛을 좀 많이 넣어놓고 점수 차이가 나면은 그때서부터 이제 덩크슛이나 아니면 이제 기술들을 좀 썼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이거 <laughs> 오래간만에 하니까 이거 키가 헷갈리는군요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래도 다시 잘 잡았어요. 그럼 정대만한테 가고요. 자, C 버튼 계속 누르면 개인기죠. 페이크, 페이크. 자, 그리고 촥. 아, 좋아요. 감이 좋습니다. 자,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점에 올라갔을 때 몸이 약간 노란색으로 살짝 빛납니다. 그때 정대만 같은 경우에는 슛 버튼 눌러주면은 잘 들어갑니다. 윤대협도 잘 되고요. 자, 아이고, 실패했죠. 타이밍을 잘 못 맞췄어요. 그리고 요번에 드디어 제가 조이스틱을 좀 장만을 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산 거는 아니고 좀 주변에 얘기를 하니까 조이스틱 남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좀 무료로 받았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아무래도 좀 저렴한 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감이 조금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근데 슬램덩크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. 제가 이거를 키보드로 한번 해봤는데 이 페이크가 안 됩니다. 이게 버튼을 살짝 눌러야지 페이크 페이크 하는데 이 페이크가 안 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조이스틱으로 게임을 했네요. 그래도 재밌게 잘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페이크를 할 때 초반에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페이크 한 다음에 해도 되는데 이제 한 3판 이후서부터는 페이크 할 때 페이크하고 몸을 틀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스틸에 뺏기지 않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. 자, 9대6. 자, 역시 불꽃남자 정대만. 저는 강백호보다도 슬램덩크 만화 볼 때 정대만이 좀 좋기는 했습니다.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것을 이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싸우는 그런 것들이 좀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게임을 할 때 정대만을 좀 막 주로 많이 득점을 했었죠. 아이고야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제 화려하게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이고, 네. <laughs> 자, 그래도 어쨌든 이겼습니다. 지금 이제 사면 같은 경우에는 김수겸이 석점이 좀 잘 들어가죠. 그리고 이제 성현준 같은 경우에는 좀 짜증나는 게 fadeaway가 있습니다. fadeaway가 좀 막기가 많이 힘들죠. 알면서도 좀 못 막아요.
자, 이게 타이밍이 좀 늦어가지고 한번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감을 잡아야 되는데요. 이게 이제 많이 넣을 때 한 28개까지 옛날에는 넣었었던 것 같은데, 지금은 몇 개까지 들어갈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이고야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나요? 28점을 목표로, 자, 이제 타이밍 잡은 것 같아요. 딱, 따닥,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네요. 자, 버튼 한번 누르고 따닥 눌러주면은, 아이고, 안 들어가는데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아이고야, 너무 못했네요. <laughs> 이게 이제 오래간만에 하니까, 타이밍 진짜 맞추기가 힘듭니다. 어렸을 때는 이런 거 문제가 안 됐는데, 이 나이 먹고 하니까 확실히 좀 감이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. 자, 그래도 즐겁습니다. 이렇게 고전 게임을 이렇게 오래간만에 하니까 이것만으로도 좋네요. 자, 좋죠? 자, 아이고야, 살짝 늦었네요. 빛났을 때 바로 눌러주면은 석점슛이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은 살짝 늦었죠. 와, 이거 어렵네요. 좀 3판서부터 좀 많이 어려워집니다. 이게 6판까지 있기 때문에. 자, 좋아요. 석점슛 들어갔죠? 네, 그렇죠. 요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스틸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다시 정대만 주고, 자, 페이크? 페이크? 자, 좋아요. 아, 안 들어가네요. <laughs> 살짝 좀 빨랐나 보군요, 이번엔. 자, 자, 이렇게 당황하면 안 돼요. 자, 석점 넣으면 되죠. 자, 석점. 석점 넣으면은 2점 앞서갑니다. 아이구야. 자, 당황하면 안 돼요. 자, 다시 천천히 이제 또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해남이 생각보다 좀 괜찮죠. 신준섭하고 홍익현이 석점슛이 잘 들어가서 해남도 사람들이 좀 많이 하기는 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감 찾았죠. 자, 보너스 게임 해가지고 제가 좀 감을 좀 잃었었는데 다시 이제 본 게임 들어왔으니까 감을 찾아서, 아이구야. <laughs> 자, 블로킹! 자, 좋습니다. 이게 또 큰 재미죠. 자, 페이크하고, 자, 들어가죠? 좋습니다. 자, 감 찾았어요. 이제 서태웅도 좀 감을 찾으면 되는데, 제가 나중에 좀 연습을 해봐서, 서태웅까지도 감을 이제 좀 찾으면, 제가 또 한번 완벽한 이제 석점슛을 또 한번 보여줄 수 있으면, 그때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 자, 좋아요. 자, 그렇죠, 그렇죠. 자, 개인기 버튼 누르면서, 자, 정대만 줘야 돼요. 정대만. 자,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한번 덩크 해봤는데 잘 들어가네요. 덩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 버튼, 개인기 버튼하고 이렇게 마크가 없을 때 저 area 안에서 같이 눌러주면 지금처럼 덩크를 합니다. 자, 저 덩크 플레이나 이런 것들을 잘하는 분들이 있었는데요. 저는 그거보다는 그냥 석점슛 위주의 플레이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아, 이것도, 아이고, 이것도 놓치네요. <laughs> 저렇게 잡게 되면은 그때 한번 또 슛 버튼 한번 눌러줘야지 덩크를 꽂습니다. 오래간만에 하고 좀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좀 감이 떨어지기는 했는데, 그래도 석점슛만 있으면 되죠. 불꽃남자 정대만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강백호로 그래도 다행히 리바운드를 했고 바로 슈팅을 해서 골을 넣었네요. 자, 페이크, 페이크. 이렇게 한 번씩 뒤로 돌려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스틸로 이제 뺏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아, 자, 좋아요. 이것도 셉셉이죠. 근데 이게 이제 사람한테는 잘 안 통하고 컴퓨터한테만 이제 좀 통하는 방법이기는 하네요. 아, 이거 안 되네요. 자, 다시 정대만. 자, 좋아요. 페이크, 페이크. 자, 완벽했습니다. 자, 좋아요. 자, 이제 감 찾았어요. 자, 아예 막아야 되는데. 자, 그렇죠. 김수겸도 거의 100%이기 때문에 김수겸 잘 막아줘야 됩니다. 근데 이제 막상 삼양은 사람들이 좀 잘 안 했던 게, 김수겸이 이제 석점슛이 잘 들어가기는 하는데 키가 좀 작죠. 그래서 이제 좀 블로킹을 좀 많이 당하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삼양은 좀 많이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성현준으로 fadeaway 할 때 잘하는 사람 걸리면은 와, 그거 진짜 사람 미칩니다. 왜냐면은 fadeaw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로 점프하면서 이게 슛을 넣는 거기 때문에 좀 막기가 많이 힘들죠. 자, 요렇게 페이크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야 돼요. 자, 아이고, 또 안 들어가네요. 아이고, 또 타이밍을 또 잊은 것 같습니다. 잘 막아야 되겠죠? 근데 한 번 비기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드로우 해가지고 어차피, 자, 그렇죠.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럼 다시 이제 오버타임 해가지고 다시 이제 골을 넣으면 되니까요. 자, 이제 정대만으로 다시 한번 골을 한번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감 잡았거든요. 자, 들어갔어요.
자, 스틸을 해주고요. 이제 아무래도 초반에는 사람들끼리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게 게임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하면은 이게 한 15분 정도밖에 안 돼서 나중에는 좀 룰이 된 게, 이거 안 있습니다. 사람들이. 그냥 저 사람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끝나면은 이제 컴퓨터랑 이제 하고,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하죠. 그리고 석점슛 좀 잘하는 사람하고는 옛날에 안 하려고 했습니다. 초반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개인기를 좀 안 하고 하니까 좀 못해 보이니까 제가 게임할 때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었는데 서태웅하고 이제 정대만으로 거의 석점슛을 거의 100% 가까이 넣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안 있기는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람하고 하면은 이게 좀 뭐 기술도 쓰고 좀 재밌게 되는데 시간 다 썼다가 아이고야! <laughs> 아이고 난! <laughs> 이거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납니다. 이거 어떻게 썼는지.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너스 스테이지를 끝냈고, 이제 또 해봐야죠. 이게 이제 5판이고 이제 한 판 더 하고 이제 아마 끝일 겁니다. 이게. 자, 페이크. 자, 이렇게 뒤로 움직이면서 요거를 잘해줘야 돼요. 자, 이러면 안 뺏기죠. 근데 이제 제자리에서 페이크만 하면은 저거 스틸 당합니다. 자, 좋아요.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한참 잘 넣을 때는 막 중앙선에서도 넣죠. <laughs> 타이밍만 잘 맞추면 이거 거의 중앙선 근처에서도 들어갑니다. 지금이야 이게 제가 타이밍을 잘 못 맞추겠는데, 그때 한참 할 때는 누가 누가 멀리서 석점슛 넣나 막 이런 거 연습하고 막 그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 어디 친구들이랑 어디 가기 전에, 뭐 놀러 가기 전에 뭐 잠깐 오락실에서 한 십몇 분 정도 딱 시간 때우기 딱 좋았던 게임이죠. 그리고 지금 해도 재밌습니다. 이만큼 농구 게임에서 또 완성도 있는 게임이 있나, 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. 자, 이렇게 페이크를 해주고요. 자, 빨리 좀 뛰렴. 자, 좋아요. 자, 들어갔죠. 자, 이렇게 쓰면은 됩니다. 석점슛만 뭐 잘 들어가면은 뭐 편합니다. 이제부터는 이제 덩크도 좀 하고 보고 뭐 다른 것도 해보면 또 되기는 해요. 그래도 석점슛. 자, 감 찾아야죠. 마지막 판을 위해서. 자, 좋아요. 자, 완벽합니다. 감 찾은 것 같네요.
자, 좋아요. 어딜 감히? 아, 블로킹 안 됐네요. 오, 자, 확실히 좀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지는 게 좀 많이 느껴집니다. 오, 안 돼. 아, 홍익현. <laughs> 그렇죠. 홍익현 짜증나죠. <laughs> 홍익현도 석점슛 잘 막아줘야 되는데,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석점 쓰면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주의하긴 해야 되네요. 자, 이렇게, 자, 페이크 하면서 몸을 틀어주면서 이렇게 해야지 안 뺏기죠. 아이구야. 자, 셉셉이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끝냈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판이겠죠. 그러니까 이 석점슛이 좀 많이 중요합니다. 원코인 할 때 석점슛을 좀 얼마나 잘 묶는지가 아무래도 나의 소중한 100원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이 나는 것이겠죠. 자, 아이구야. 버튼이 좀 잘못 눌렀어요. 이 버튼도 헷갈리고. <laughs> 자, 개인기 하면서요. 자, 석점슛. 자, 좋아요. 아, 이거 안 들어가나요? 아, 이거 안 좋은, 시작이 안 좋은데요. 자, 좋아요, 좋아요. 다시 정대만한테. 오, 아, 그렇죠. 이렇게 제자리에서 페이크하면 안 됩니다. 근데 지금은 좀 예측을 좀 못했죠. 아, 그래도 지금 두 골이나 뺏겼지만 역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좋아요. 감 잡았습니다. 역시 정대만. 이게 이제 서태웅까지 같이 되면은 이게 딱인데 말이죠. 자, 블로킹까지 했고요. 자, 이제 앞으로 가야죠. 자, 그리고 지금 석점슛 라인 밟은 것 같죠? 그래가지고 다시 그냥 점프 슛 하면서 패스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페이크를 하고요. 왜 이렇게 안 뛰냐? 자, 시간이 없어요. 아, 그냥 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갔네요. <laughs> 저때 뺐을 때 사실은 이제 슛을 쏴도 되는데 제가 계속 슛을 쏘지 않았던 게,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슛을 쏠 때 블로킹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점프까지 다 확인을 하고 지금 이렇게 슛을 쏘는 이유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확인을 하고 쏘는 거네요. 자, 그렇죠. 이 석점이 진짜 중요하죠. 오! 아, 윤대협. 역시 윤대협. <laughs> 이렇게 석점슛을 좀 쏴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구석에 가서 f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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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ke. <laughs> 자, 이렇게 댄스 추듯이. 자, 왜 안 뛰니? 자, 그럼 이렇게 쏘고요. 아이구야. 아, 에이, 못 넣겠죠? 못 넣겠죠? 안 들어가죠? 아, 들어가네요. 3초. 자, 오버타임. 한 번 더 해야죠. 아, 아까 석점슛 딱 넣었어야 되는데, 그게 안 들어갔네요. 자, 여기서 넣어서 이기면 되죠. 어차피 1분이라는 시가 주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안 돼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석점슛 하나만 잘 넣으면 돼요. 자, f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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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ke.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야. 자, 그러면은 들어가겠죠. 아, 참. 그러면 이제 이겼죠. 이제 석점슛만 안 뺏기면 돼요. 석점슛 아니죠? 다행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이렇게 해서, 아, 끝났네요. 자, 저는 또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 오락실 게임으로 저는 이제 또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락실 슬램덩크를 모두 클리어를 했네요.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